자, 제가 올해 늦어도 상반기 내에는 전월세가 잡힐 거다. 월세는 조금 더 늦어질 수 있더라도 전세는 상반기 내에 무조건 잡힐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또 충격적인 전세 전망이 하나 나왔습니다. 전세 매물이 쏟아질 만한 그런 전망인데, 전세 매물이 쏟아짐과 동시에 삼월부터는 급매물도 쏟아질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물론 이것 때문에 전세가 무너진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 여파들이 겹치는데 가장 핵심은 전세 자금 대출이 축소되고 있다는 점이죠. 그 이면에는 금리가 가장 핵심인 거고, 여기에 또 다른 공급들이 쏟아집니다. 삼월부터 임대주택 만기 폭탄이 터진다. 집주인도 세입자도 비상. 그래서 왜 터지냐? 매입 임대사업자 등록했던 팔 년 의무기간을 마친 아파트들이 시장에 대거 쏟아질 것이다. 왜냐면 문재인 정부 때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세제 혜택 등을 내세우면서 등록 임대사업자를 장려했다가 이천십팔 년 하반기 때부터 규제로 선회했기 때문에 이 팔 년짜리 매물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거죠. 문제는 전월세 가격 폭등 안 됩니다. 매물이 나와도 전월세 가격이 폭등 안 돼요. 돌아가시겠다. 물론 그 팔 년 임대를 했던 그 가격보다는 올라가겠지만 매물이 쏟아져 나오는데 가격이 올라갈까요? 그러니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자, 이천이십 년 임대차 삼 법이 발의가 됐죠. 매물이 줄어드니까 전세 가격이 폭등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대차 삼 법 갱신 기간이 끝났죠. 수요가 급증하니까 전세 가격이 폭등한다고 합니다. 뭐래도 올라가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 봅시다. 이천이십이 년에 갱신이 끝난 수요들이 많이 나왔는데 전세 가격 어떻게 됐어요? 수요가 나왔는데 전세 가격이 무너졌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전세 가격이 급격히 무너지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무너지는 거 막으려고 윤석열 정부에서 십일월부터 관치금융으로 시중금리 눌렀죠. 그런 것처럼 저렇게 지금 안 그래도 전세 매물 맨날 부족하다. 아실에서 전세 매물 얼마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실도 더러운 게 예전에 이렇게 올라가던 시기 있었는데 거기 지금 다 잘라버렸죠. 내가 그때 데이터를 남겨놨었어야 돼. 근데 지금 뭐 전세 매물 뭐 이만 개밖에 없다 대책 나와가지고 그때 십, 십오 대책 나온 다음에 전세 매물 줄었다 오히려 올라가고 있었는데 개난리셔가지고 저 매물 잠금하도록 언론에서 담합시킨 거죠. 그래서 지금 한 이만 육천 개에서 이만 이천 개까지 한 사천 개 줄었어요. 서울에 이만 이천 개의 가구가 한 십 개월 동안 순차적으로 쏟아져 나온다. 지금 사천 가구 줄어든 걸로 매물 작살났다고. 대책 때문에 줄었다는 것도 연초랑 비교해서 팔천 가구 줄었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뭐 대책 때문에 줄었다고 하더라도 사천 개 줄었죠.
근데 월 이천이백 개씩 쏟아져 나와요. 전세 가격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맨날 공급 부족 같은 소리 하죠. 근데요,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공급 부족이라고 주장을 해서 공급을 한다고 하니까 공급 안 부족하다고 합니다. 과천시의 주택 규모는 이미 한계를 넘어섰다. 도로, 교통, 상하수도, 교육시설 등 수용 여건이 한계에 이른 상황이다. 그러니까 왜 재건축 계속 풀어달라고 그래? 재건축 풀어달라고 할 땐 공급 부족이라고 하고, 공공 공급한다고 하면 공급이 한계래요. 이게 웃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공급이 왜 부족하냐? 공급을 한다고 하니까 서울시가 용산구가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 맨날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공급 부족 이야기하죠. 공급해야 된다고. 맨날 정부 정책 비판을 넘어서 비난하면서 공급 부족 이야기하더니 공급한다니까 막어. 공급 부족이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거죠. 공급 부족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서울시의 정책은. 공급도 부족하지 않았다. 지금 공급을 더 늘려봤자 감당이 안 되는데 자꾸 맨날 공급 무새들이 공급 공급 떠들고 있을 뿐인 거다. 오히려 전세 공급 쏟아져 나오는 거 대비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 모든 사태를 야기한 것은 요즘 그래서 이 부동산 시장이 이 모양 이 꼴이 된 데서 제일 욕먹는 사람 둘이 누구예요? 욕먹어야 될 사람 둘이. 자, 윤석열 이야기했죠. 한은 선제적 금리 인하했죠. 이창용 총재 책임 피해갈 수 있어요? 그 전에 뭐 김주현 금융위원장 이런 사람들 책임 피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됐어요? 김창렬이 돼버렸죠. 우리나라 내수 시장이 지금 창렬해졌다. 이 드립 치려고 지금 열심히 붙인 겁니다. <laughs> 드립 치고 싶었어요. 본인 때문에 부동산 못 잡았어. 오월에 임기 끝나. 임기 끝나는데 갈려. 그 사람은 부동산 잡혀. 그럼 이창용 총재가 욕 바가지로 먹겠죠. 그러니까 부자는 집 산다. 대출 총액을 막, 막는 규제를 해도 부자는 집을 살 수 있다. 다른 해결책이 나와야 된다. 수도권 가격은 계속 올라갈 것이다. 왜 이런 소리를 할까요? 이창용 총재가 저런 이야기 하는 이유는 뭘까요? 다른 이야기 한번 볼까요? 한국의 높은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용이 금융 안정 이슈가 아니라는 점도 강조했다. 왜냐면 부동산 담보이기 때문에 채무 불이행 가능성이 적다. 오히려 부채가 많아 소비가 제약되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다. 부채의 대부분이 부동산을 담보로 하고 있기 때문에 채무 불이행을 하는 대신에 소비가 제약됐다. 그러면 금융 안정이 안 된 거죠. 금융 안정이 안 된 거잖아요. 뭔 헛소리를 하고 있어. 이런 이야기는 맞죠? 저소득층의 고통을 고려해 금리를 내리면 부담이 완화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혜택은 부자들한테 많이 돌아간다. 이 부분은 핵심을 찌른 거고, 제가 이 부분은 계속 이야기를 했던 거고. 이 이야기를 왜 하겠냐. 집값이 올라간 건 한은 책임이 아니다. 내 책임이 아니다. 환율이 올라간 것도 내 책임 아니고 집값이 올라간 것도 내 책임이 아니야. 그 이야기 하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결론은. 근데요, 단언컨대 이야기하는데 부동산 시장은요, 금리랑 대출 때문이에요. 대출 총액을 막는다고 해도 부자들이 다른 자금원으로 집 살 수 있죠. 제가 저걸 부정하진 않아요. 근데 부자들만 집 사서 집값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자들만 집 사는 시장에서 부자들이 집을 살 것 같아요?
제가 부동산 피라미드에 대해서 말씀 많이 드렸죠. 결국에는 집값이 지금 당장 올라가냐가 아니라 꾸준히 올라가서 내가 팔 때 수익을 낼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은 시장의 유동성이 계속 흘러 들어와야 되는데 부자들의 유동성은 부족하다. 결국에는 그게 가능하기 위해서는 레버리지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일 밑에 들어오는 레버리지가 전세대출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전세대출을 끊으면 다단계에서 신규 회원을 유치를 못하게 되는 거랑 똑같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역전세는 빌라에서 났는데 강남 집값이 작살 난 거다. 그 이야기를 제가 계속 해왔잖아요. 부자들이 살 수 있죠. 현금 부자들이 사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메가커피 창업주 이런 사람들이 막 비싼 아파트 샀어. 근데 그 한 건으로 끝나느냐? 아니면은 대출 잔뜩 내줘가지고 그 밑에서 다주택들이 처분하고 올라와가지고 비싼 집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그 피라미드 구조를 공고히 하느냐, 이 차이인데 대출 총량으로 집값 못 잡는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뭐냐 도대체. 우리나라 왜 경제시장이 창렬해졌겠어요? 창하고 열 때문이지. 근데 자기는 책임 없다고 왜? 왜 저런 이야기들이 이제 많이 나올까요? 환율도 내 책임 아니다. 계속 그 얘기 하잖아요. 이거 서학개미들 탓이다. 현금 부자들 탓이다. 임기 얼마 안 남았거든. 문제 터지면 안 되고. 근데 지금 막 시중금리가 올라가고 대출 규제로 집값이 잡혀봐요. 한국은행에서 개판으로 해가지고 집값 못 잡았던 거 아니냐? 선제적 금리 인하하고 돈 풀어줘가지고 집값 못 잡았던 거 아니냐? 그러니까 임기 때까지 버티려고 저딴 소리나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창렬해졌지. 이러다 김창렬 씨한테 고소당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 뭐야 그 명사를 쓸 뿐이지 김창렬 씨의 노래 좋아합니다. 근데 지금 상황 어때요? 전세에 영향을 주는 거, 전세의 상승 요인 크게 두 가지가 뭐예요? 금리 인하와 멸실이죠. 그럼 전세의 하락 요인 크게 두 가지가 뭐예요? 전세 공급이랑 금리 인상. 근데 전세 공급이 아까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쏟아진다고 그랬죠. 금리는 어때요? 예금은행의 신규 취급액 가계대출 금리는 영 점 영삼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다. 개뿔 오르지도 않았네. 주택담보대출 영 점 영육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 십이월 기준입니다. 일월은 더 빨리 오르고 있죠. 전세자금대출 금리는 영 점 영구 퍼센트 포인트 올라갔다. 즉 주담대보다 전세대출 금리가 빨리 올라간다는 소리죠. 근데 이번에 정부에서 뭐라 그랬어요? 주담대는 따로 관리한다고 그랬죠. 다른 가계대출과 다르게 따로 관리한다. 그리고 생산적 금융으로 흘러들어가게 만든다는데 신용대출 금리는 이렇게 올라가고 주담대 금리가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덜어질 부담이 이쪽으로 더 가겠죠. 왜? 이건 십이월이잖아요. 올해 일월부터는 주담대 위험가중치가 이십 퍼센트로 올랐다. 십오 퍼센트에서. 기업대출 금리도 올라가고 있는데 생산적 금융으로 흘러들어가야 한다면 주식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기업대출로 흘러들어가야 되는 것도 있죠. 그러면 결국에는 시중금리가 올라가는데 그 부분이 어디 쪽에 많이 반영이 되겠냐? 주담대 아니면 전세자금대출 아니에요. 전세자금대출 금리도 올라가. 매물도 쏟아질 거예요. 어떻게 됐겠냐? 전세가격.
아, 수요도 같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수요 매물 같이 나왔던 이천이십이 년에 수요 매물 같이 나오면서 금리 올라갔던 이천이십이 년에 어떻게 되냐? 제가 그래서 항상 역사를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역사 공부 왜 해요? 와, 저 사람 대단하구나. 아, 이런 일들이 있었구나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배울 게 있어야 되니까 역사 공부를 하는 거죠. 육이오 왜 터졌어요? 육이오가 왜 터졌는지 알아? 모르겠는데요? 빡! 왜 때려요? 방심해서. 그럼 다음에 또 때리려고 하면은 이렇게 맞겠죠? 너 왜 막어? 선생님 또 때리실 거잖아요. 내가 때릴 거 어떻게 알았어? 아까 때리셨잖아요. 그래서 역사 배우는 거잖아요. 그 역사가 똑같이 반복되고 있는데 전세 매물은 이제 쏟아져 나오고, 그때는 갱신 매물들 더 갱신 안 된 게 쏟아져 나온다면 이번에 임대사업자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금리는 올라가고 있고, 그럼 그 다음에 전세가 어떻게 되겠냐? 그럼 역전세 난 뒤에 집값 어떻게 되냐? 그 뒤가 다 보이는 거죠. 전세 시장에 엄청난 폭탄이 떨어지고, 제가 그래서 올해 상반기엔 전세 가격 무너진다고 했고, 전세가 무너지면 월세는 따라 무너집니다. 전세 무너져서 전세의 월세화가 돼서 월세 가격이 올라간다 라고 말하는 사이비들은 잊지 마요. 부동산 상승론자들 특, 매매가 떨어지면은 매매 수요가 전세 수요로 이동해서 전세가 올라간대. 전세가 떨어지면은 전세 수요가 월세 수요로 올라가서 월세 수요로 이동해서 월세 가격 올라간대. 그랬던 적이요 없어요. 딱 그때만 있지. 전세자금 대출을 확대하던 시기만 있었지. 그때를 제외하고는 매매가 전세가도 가, 항상 똑같이 흘러갔고, 전세와 월세는 같은 임대이기 때문에 한쪽이 떨어지는데 한쪽이 주구장창 올라간다? 그거는 가능한 일이 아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